한국 가스터빈의 기술 자립. 한국이 미국, 독일, 일본 등이 독점하던 고온 가스터빈 분야에서 기술 국산화에 성공하며 세계 5번째로 상용화에 성공한 국가로 도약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7F 가스터빈의 핵심 부품인 회전축과 고온 부품을 국내 기술로 재생 정비했고, 남부발전은 이를 실제 발전소에 설치해 상업 운전을 시작했다. 이 성과는 단순한 기술 독립을 넘어 191조 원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가스터빈 및 항공엔진 시장 진출의 발판이기도 하다. 가스터빈은 항공엔진과 구조가 유사해 이번 기술 축적은 전투기용 항공엔진 개발로도 이어진다. 실제로 두산은 KAI, 대한항공과 함께 KF-21에 탑재 가능한 엔진 개발에 착수했다. 국산화는 외화 유출을 막고 중소기업과의 협력, 생태계를 형성함으로써 산업 전반의 파급 효과를 낳고 있다. 팀 코리아를 구성해 수출을 겨냥한 협업도 활발히 추진 중이다. 이번 국산 가스터빈 개발은 단순한 기술 확보를 넘어 에너지 안보와 항공산업의 미래까지 아우르는 국가 전략 산업의 결정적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기술은 자산이며 그 자산이 이제 세계를 향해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다.